Hi, hello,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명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컨텐츠는 국토대장정입니다. 음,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유월 십칠일부터 십팔일간 걸어서 국토대장정을 다녀왔어요. 그것도 무일푼으로. 이게 포인트입니다. 무일푼으로 갔다 왔다는 거. 그러면 어디서부터 말해야 될까요? 이 여행을 왜 갔다 왔는지부터 설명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 발단부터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제가 막 퇴사를 하, 다니던 회사를 퇴사를 하고 이제 막 거의 한 달 동안 음, 계속 집에만 좀 있었습니다. 집에서 진짜 뭐 별거 안 했던 것 같아. 계속 뭐 그냥 뭐 해봐야 뭐 책 읽고 운동하고, 아니 뭐 책 읽고 운동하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거의 그냥 집구석에서 누워 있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 사실 스스로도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좀 많이 떨어졌었죠. 그것도 그렇고 이제 부모님이 저를 좀 많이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퇴사를 하고 이제 명호 학교도 자퇴했는데 뭐하고 살라나, 그거에 대한 되게 걱정이 많으셔가지고 어떻게 하면 제가 부모님이 걱정을 안 할 수 있을까, 그 자식에 대한 걱정, 자식의 앞날의 걱정을 좀 덜어드릴 수 있을까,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좀 증명을 해야 할 타이밍이었어요. 근데 사실 그런 걱정을 없애기 위해서는 그냥 좋은 직장을 다니는 게 베스트긴 했지만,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뭐, 뭐 별거 가지고 있는 게 뭐 별거 없기도 하고 아무것도 없기도 하고, 음, 회사 취업도 당장 그렇게 뭐 막 하고 싶지도 않고 해가지고, 그러면 이번 기회에 이, 이 아들이 <laughs> 진짜 어, 돈 한 푼 없이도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를 좀 증명해 보이고 싶어가지고 그런 과감, 과감하면서도 약간 좀 무리한 여행 계획을 좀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한 푼도 없이 아들이 이제 서울에서 제주도 한라산까지 가는 일정을 소화해내면 뭐 이 정도면 진짜 누가 봐도 좀 무리하기도 하고 과, 과감한 선택이기에 부-, 이 정도면 부모님도 이, 저를 인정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런 여행을 기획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떠났죠. 그런 여행을. 그럼 여기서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그러면 무일푼으로 어떻게 여행을 하냐? 밥은 어떻게 하고 뭐 잘 때는 어떻게 자냐? 뭐 이런 이런저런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이 많으실 텐데, 어, 일단은 숙박. 숙박 같은 경우에는 여행 시작하기 전에 그 텐트를 샀어요. 원터치 텐트를. 그 딱 그 되게 저렴한 아마 삼만 원도 안, 했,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 텐트를 사서 그 숙박은 그냥 어떻게 보면 노숙이죠. 뭐 겨울이 아니니까 그냥 공원 같은 데에서 그거 텐트 쳐놓고 자면 되겠다라는 생각에 뭐 숙박 걱정은 애초에 안 하기도 했고, 그렇게 해서 숙박은 해결하고 이제 먹는 거가 좀 제일 중요하죠. 먹는 거는 그래서 어떻게 해결했냐 하면은, 저는 이제 제가 원래 평소에 그 블로그에 글을 좀 많이 쓰-, 써오다 보니까 그, 그런 거를 블로그를 적극적으로 이용했다라는 생각에 어, 노트북을 챙겨갑니다. 여행을 하루하루, 그러니까 하루하루 일정을 마치면 그 자기 전에 항상 노트북으로 글을 썼어요. 오늘의 여행 일정을, 오늘의 여행 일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늘 나는 뭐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걸어왔다. 뭐 사진 같은 거 다 일일이 찍어서 남기고, 또 그날 느꼈던 감정들, 뭐 교훈, 느낀 점, 깨달은 점, 감정 같은 거를 다 녹, 한, 글 하나에 다 녹여내도록 매일매일 글을 썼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제 후원 계좌들을 남겨놔가지고 그 제 글을 읽고 후원하실, 만약에 혹여나, 혹여, 후, 혹여나 후원하실 분들이 계시다면 그 언제든지 후원하실 수 있도록 그런 계좌를 남겨놨습니다. 그 저도 사실 이게 될까 안 될까 이게 감히 내가 해도 되나? 내가 이런 이 사람들한테 후원을 받아도 되나? 플러스 이게 될까? 이게 가능할까? 라는 생각에 좀 그렇긴 했는데 뭐 어쩌겠어요. 그 방법밖에 떠오르지 않기도 하고 그거 아니면 계속 구걸하면서 다녔어야 되는데. 근데 아무튼 근데 그게 잘 통해가지고 아 유튜브에도 제가 계좌번호를 남겼었거든요. 유튜브로도 간단하게 일 분짜리 쇼츠로 편집해가지고 매일매일 올렸기 때문에 유튜브로도 후원금을 받고 블로그로도 후원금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식비를 충당, 충당하게 됐습니다. 거의 십팔 일 동안 후원 받은 금액이 아직도 기억나는 게 한 이십삼만 원 돈을 후원 받았어요. 온라인으로만 받은 도-, 후원 금액이 이십삼만 원입니다. 근데 사실상 그 여행을 하면서 오프라인에서 그 여행하면서 이제 실제로 만나신 분들도 되게 많이 도움을 많이 주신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막 옥수수 주시고 물 주시고 밥 사주시고 아이스크림 사주시고 이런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까지 포함한다면 사실상 더 많은 금액을 후원받을 수 있었죠. 그래서 그거를 하고 느-, 그 아무튼 그렇게 저를 도와주신 분들이 워낙 많기에 그분들 덕분에 안전하게 여행을 잘 마칠 수 있었는데, 그래서 느낀 점이 뭐냐면 어, 진짜로 안 될 건 없다? 하면 된다? 그거를 진짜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그걸 해냈다. 그걸 해냄으로 인해 내가 얻은 자신감이 진짜 말로 이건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 성취감 있잖아요. 와, 이런 것도 했는데 저걸 못하겠어? 약간 그런 느낌? 아무튼 그렇게 걸어서 국토대장정을 하고 온 이후로 저는 약간 또 한 번의 각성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일이 있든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는데, 문제는 어, 실행력이죠, 아무래도. 아니, 실행력이라기보다는 지금 좀 게으른 상태입니다. 눈 수술을 하고 뭐 자의반 타의반으로 좀 집에서만 좀 지내고 있는데 덕분에 좀 게을러졌습니다. 국토대장정 이야기하다 갑자기 <laughs> 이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시 국토대장정 이야기를 좀 하자면 그 덕분에 저는 너무 많은 걸 얻었고 하면 된다, 안 될 건 없다 라는 자신감을 얻어서 이거는 정말 어 진짜 그 당시에는 많이 힘들기도 했지만 이거는 다시 아 물론 다시는 못합니다. 하기도 싫고요. 아 이거 마무리를 어떻게 지어야 되지? 내가 어디까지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소중한 추억을 남겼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산이죠. 아무도 이런 경험은, 이런 경험 진짜 흔치 않으니까 저만의 그런 대체 불가능한 자산을 남겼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잉.